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는 순기능이 있지만 율법으로는 결코 죄를 이길 수 없다는 한계가 분명하다. 율법에 대하여는 죽고 이미 죄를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것이 죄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다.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죄를 이길 수 없는 나를 위하여 율법으로 죄를 깨닫게 하시고는 나에게 값을 치르라 요구하지 않으신다. 값을 지불할 능력이 없는 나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기 때문이다. 오히려 자신의 아들을 보내셔서 나의 죄값을 대신 치러주셨다. 놀라운 이 진리로 인해 나는 죄에 대하여는 죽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간다. 로마서 7장의 말씀 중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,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라고 고백했던 사도 바울의 고뇌가 귀한 간증으로 다가온다. 이 땅을 사는 동안 피할 수 없는 그 고뇌가 주님 뵈올 그날까지 나에게도 함께 할 것이 은혜이다. 이 모든 영광 주님께 있습니다.